아, 여러분 있잖아요. 그 이- 그거 아세요? 저 메이플 할 때 다른 거 안 보고 사냥했음. 지금 그게 가능한 거냐? 그게 <laughs> 가능한 거냐고? 가능한데 얘들아? 야, 내가 맨날 무지성으로 방송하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 댓글 못 잡기.
나는 방송 무지성으로 한다 논란.
<laughs> 아, 천원 감사합니다. <laughs> 오, 이...
사실은 이 개미와의 대화도 스킵 가능하면 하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 무슨 소리니? 아니, 빨리 빨리 스킵해줘, 스킵. 무슨 소리니? 그게 무슨 소리니?
여봐라, 라모는 슈크림빵을 먹고 싶다. 슈크림빵을 먹지 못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계속 투정을 부릴 것이야. 나에게 미움을 받으면 그대로 나의 모습을 보지 빠르게 준비하여라. 준비를 한다면 내가 애교를 해주겠다. 준비해줬구나. 감사하다.
음, 깜짝! 아니, 잠깐, 잠깐 이게 아닌데? 아, 어서오세요. <laughs> 잠깐 잘못했어. 잠깐 잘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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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담배 피는 게 아니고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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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식으로.